전기야.
자기야.
우리는 어떤 사이일까? 여러분, 전기와 자기는 친구 사이일까요? 아니면 부부 사이일까요? 또한 사이가 좋을까요? 현대 문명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물과 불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전기에너지입니다. 지금 당장 전기에너지 없이는 핸드폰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전기와 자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기와 자기는 서로 어떤 관계일까요? 전기는 자기를 만들고 자기는 전기를 만듭니다. 전기가 흐르면 자기가 생기고 반대로 자기가 흐르면 전기가 생깁니다. 전기에는 양전하와 음전하가 있고 자기에는 N극과 S극이 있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도체는 자기장을 발생시킬 수 있고 자기장을 측정함으로써 전류가 흐르는 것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발전기와 전동기는 서로 반대의 현상입니다. 발전기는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을 변화시키면 코일의 전류가 흐르는 전자기 유도 현상이 생기고 이에 따라서 유도 기전력에 의한 유도 전류가 흘러 발전을 합니다. 전동기는 발전기와 반대 현상으로 유도 전류가 흐르면 전자기 유도에 의해 회전자가 회전하게 됩니다. 발전기는 터빈이 회전 날개를 돌려주게 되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화하여 유도 전류를 발생합니다. 발전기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합니다. 전동기는 전류의 흐름을 통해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힘을 받아 회전력을 얻습니다. 전동기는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변환합니다. 이제 전기와 자기는 어떤 관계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전기가 생기면 자기가 생기고 자기가 생기면 전기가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전기와 자기의 관계에 대해서는 발전기와 전동기를 통해 설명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전기와 자기를 이해하기 위해 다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전기장을 자기장으로 변환하여 얻는 강력한 전자석의 magnetic conveyor belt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장을 전기장으로 변환하여 사용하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전기와 자기는 친한 친구 사이인지 아니면 운명을 같이 하는 부부 사이인지 또한 둘의 사이가 어떤 사이일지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전기자기학의 발명으로 우리가 이렇게 문명의 혜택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전기와 자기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성원입니다. 행복발전기는 현장에서 일어나는 생생한 뉴스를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